안녕하세요. 저희 출근길 찍고 있거든요.
아, 네. 이렇게
<laughs> 평소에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
아, 네. 동네 돌아다니는 느낌.
동...
원래 이렇게 입고 안 다니는데. 네, 감사합니다.
신경 너무 안 썼는데?
<laughs> 갑작스럽게.
아, 이럴 줄 알고 미리 얘기해주세요. 차려입고 오게.
안 차려입고
예정입니다. 이제 주기적으로.
아, 아, 알겠습니다. 이게 원래 패션이 이래요.
아, 진짜요? 사복 패션.
추리닝 입고
오, 오.
내일 찍는데 이제 출근길에 신경 좀 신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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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써주세요.
대구에 옷이, 대구에 옷이 없어. 대구에 옷이 없어.
안녕하세요.
이제 일하는 척하네.
어, 안녕하세요. 사복 패션이 어떤지.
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<laughs> 그, 편안하게 입고 왔는데 또 맨날 추리닝만 입고 다니다가 한 번씩은 입고 다니고 싶은데 그래도 편안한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맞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네.
아이고.
들어가요.
아, 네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
지금 유튜브 촬영 중인데요.
네.
네, 지금 뭐 데일리 룩 해가지고 촬영하고 있습니다. 여기.
데일리 룩 아닌데 이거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페가수스.
Okay, okay.
Yeah.
Hello, hello.
Yeah, lying inside.
Okay, yeah.